안녕하세요, 김상사입니다. 국방부 장관이랑 예비역 장군들이 지금 간부들의 급여가 낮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유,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간부들의 급여 낮은 거 맞아요. 그런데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최근에 국방부 장관, 이제 전 국방부 장관 신원식 장관이 국방위 전체 회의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팔십일 년도에 임관했고 당시 초봉이 대기업의 삼분의 일 수준이었다. 그런데 지금은 많이 높아져서 대기업의 칠십 퍼센트 수준까지 따라왔다. 저 때는 월급을 훨씬 덜 받았습니다. 그리고 전인범 장군님도 개인 유튜브에다가 지금 상사대위 소령 계급에 있는 사람들이 봉급이 그렇게 적은 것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실제 간부들은 어떻게 느끼고 있냐? 전역 예정 상사입니다. 상여금 A 받고 초과 매달 삼십 시간씩 다 포함해서 세후 연봉 삼천팔백, 월 삼백만 원 초반밖에 안 됩니다. 칠 년차 하사에게 실수령액을 물어봤더니 이백 조금 안 된다네요. 내년이면 병사가 이백오만 원이라니. 실제로 체감하는 연봉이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저분들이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는 이유는 대한민국 생활 수준의 향상을 고려하지 않은 발언이에요. 저분들이 군생활했던 팔십 년대 상황, 남편은 밖에서 일을 하고 돈을 벌었고 가사일은 아내가 했던 시기, 국민들 중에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 비율이 정말 낮았고 핸드폰이란 개념도 없었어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언제 보냈나요? 지금처럼 영세반, 이세반 이런 게 없었어요. 그리고 유아용 물티슈 같은 유아 제품도 쓰지도 않았어요. 유아용 물티슈 이런 것도 다 돈이거든요. 그 당시에는 지금 수준의 월급으로 생활이 가능했어요. 영에서 이 세 어린이집이란 개념도 없었고 엄마가 집에서 다 키웠고 육아 비용이 지금보다 훨씬 덜 들어갔고 통신비란 개념 없었고 외식은 한 달에 한두 번 이벤트성으로 외식을 했고 해외여행이나 캠핑 같은 문화적 활동이 거의 없던 시절이에요. 하지만 지금 세대에 이런 걸 강요하면 안 되잖아요. 이런 걸 강요한다는 건 저분들에게 초가집에서도 살 수 있고 짚신을 신어도 살아가는데 아무 문제 없으니까 짚신을 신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구십 년대 이전에 신혼부부가 살던 집보다 지금 대학생들의 원룸 수준이 훨씬 높아요. 팔십 년대처럼 생활하면 월급이 절대 낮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생활 수준을 지금 대한민국에서 군인이란 이유로 포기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차를 포기하고 핸드폰도 구형 중고로 사서 쓰고 외식 배달하지 않고 놀러가지 않으면 저 돈으로 충분히 살 수 있어요. 바로 팔십 년대처럼 생활하면 아무 문제가 없긴 해요. 이 논리를 저분들에게 적용하면 꿀꿀이죽을 먹으면서 살 수 있고 개울물을 마시면서 살 수 있고 세탁기 없이 강가에서 빨래하면 세탁기도 안 사도 되고 물값도 그만큼 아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저분들은 대한민국이 외벌이 시대일 때, 외벌이 문화일 때 사셨던 분들이고 지금은 맞벌이 문화로 바뀌었어요. 제 영상 댓글 중에 육군은 산골 사니 그런 거고 해공군은 원래 도시 살고 다 맞벌이 많이 해요. 이거는 억지 논리입니다. 이분은 연금을 받는 해군 혹은 공군 전역 간부가 쓴 댓글인데 육군 간부가 맞나요? 해군 공군 간부가 맞나요? 이거는 군대 선배이긴 하지만 개념이 없는 거예요. 수많은 육군 간부들은 맞벌이를 하기 힘들어서 맞벌이가 거의 불가능한 지역, 철원, 화천, 인제 같은 데 가면 일자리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제 얘기가 억지 논리는 아니잖아요. 이제는 간부 외벌이로 한국의 생활 수준을 감당하기 불가능한 정도가 됐어요.
사 인 가족, 자녀가 두 명 있을 때 한 달 생활비는 자녀들에게 기본적인 학원만 보냈을 때 가만히 있어도 삼백만 원은 나가요. 팔십 년대 양육비와 지금의 양육비는 엄연히 차이가 있어요. 지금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개근상이 성실함의 증표라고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개근상도 없어졌고 개근하면 뭐라 부르냐? 개근거지라고 애들이 놀림을 받아요. 학기 중에 체험학습을 갈 수 있고 체험학습을 안 가면 놀림받는 시대가 왔어요. 내 자녀를 놀림받게 키울 것인가? 이런 걸 비교한 게 옳지 않다 해도 실제 학생들의 문화가 이렇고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과거에도 장난감으로 비교하고 자랑하고 놀리던 게 판이 점점 커진 거죠. 그래도 참고 기다렸을 때 받을 수 있는 연금 수령액도 분명히 차이가 존재해요. 이천십이 년에 삼십 년 이상 원사 전역하신 분들 그때 당시에 연금 삼백만 원대를 받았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지금 삼십 년 이상 원사 전역하신 분들도 삼백만 원대를 받아요. 삼백만 원 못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얼추 삼백만 원 정도 받으시는데 이천십이 년 하사 일 호봉 본봉이 구십만 원, 그 당시 최저시급은 사천오백팔십 원이었고 이천이십사 년 하사 일 호봉 본봉이 백팔십만 원, 최저시급이 구천팔백육십 원인데 연금이 십 년 넘게 제자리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팔십 년대 군번분들이 지금 월급이 적지 않다고 느끼는 이유는 그 당시 생활 수준으로 살면 월급이 적지 않은 수준인 건 맞아요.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군인이란 이유로, 전방에 산다는 이유로, 접전 지역에 산다는 이유로 지금 대한민국 생활 수준을 포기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부수적으로 당시 군인들은 본봉보다 수당이 더 컸어요. 기말수당이라고 분기별로 본봉 백 퍼센트가 나오기도 했고, 정근수당이 지금은 오 퍼센트부터 오십 퍼센트지만 저 당시에는 오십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였어요. 이게 본봉으로 포함시키면서 사실상 임금이 동결된 시기가 많았고, 그래서 지금 간부들이 받는 체감급여가 매우 낮은 수준이에요. 실제로 제가 인터넷에서 알바만 찾아봐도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 월급 이백이십만 원, 월화수목금 여덟 시 출근 십칠 시 퇴근, 할리스 월급 이백사십만 원, 주 오 일. 이렇게 주 오 일 적힌 건 월화수목금이 아니라 주말을 포함해서 주 오 일이란 얘기예요. 그 밑에 씨유 여덟 시간 근무하면서 월급이 이백이십구만 칠천육백 원, 월화수목금 주 오 일 여덟 시 출근 다섯 시 퇴근. 하사 소위의 급여가 이것보다 높나요? 아래는 제가 칠월 동안 쿠팡 택배 배송 이십이 일 배송하고 받은 돈이 오백만 원이에요. 장군들이나 국방부는 이 내용을 가지고 국민들에게 알리고 정부와 국회를 설득해야 하는데 아직도 어떤 말을 하냐? 간부들 월급 병사보다 낮지 않아요 라고 가스라이팅 하는 중이에요. 그런데 해가 갈수록 비교가 좀 이상해지고 있어요. 병장과 하사 월급으로 비교했던 게 이 년 전인데 올해는 군복무 십팔 개월 병사 평균과 초급 간부 십팔 개월의 평균으로 비교하고 있어요. 아마 이 년 뒤에는 이렇게 비교할 수도 있어요. 간부들은 삼십 년 뒤에 연금도 있으니까 연금까지 포함하면 월급이 훨씬 높아요. 이런 논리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장군분들이나 장관분들은 지금 월급이 낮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면 전혀 공감대가 형성이 되지 않고 간부들의 처우 개선이랑은 정말 동떨어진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간부들이 더 떠나려는 마음만 커지는 상황이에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